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유미의 방울인터뷰입니다. 오늘은 인천에 사시는 윤나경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 네. 한국에 온 지 한 10년 차 되는, 네.
네.
10년 차 되고요. 네. 이름은 윤나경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10년이면은 꽤 오래되셨네요.
네.
오, 아까 제가 이제 들어오면서 막 이렇게 가야금 치는 거를 봤어요.
네.
가야금은 어떻게 하다가 배우게 됐어요?
아, 저희 어머니가 가야금을 이제, 예, 가야금을 이제 애들을 가르치는 선생이었어요.
음,
그래서, 예, 네.
북한에서요? 북한 어디에 사셨어요?
<laughs> 네.
고향이?
북한이요? 저는 이제, 집은 온성이고요.
네.
회령이랑 이제 왔다 갔다. 그냥 이사 다니면서, 네.
어, 그러셨구나. 그러면은 북한에 있을 때 가야금을 어머니한테서 배우셨어요?
네, 7살부터 가야금을 이제 배워서 이제 공연도 많이 나갔죠. 예. 학교 졸업에서는 가야금을 전공을 해서 학교 졸업해서 공연 뭐 선전대 같은 데 들어가지는 않았고요.
음, 네.
저는 이제 유치원 교사로 이제 애들을 가르쳤어요. 예.
그러셨어요?
<laughs> 네네네.
가야금을 가르치신 거예요?
애들 가르치고 이제 뭐 이제 저희가 이제 군에서 한 번씩 이제 가야금 공연하고 할 때 애들 데리고 다니면서 공연도 하고 이제.
음, 그럼 7살 때부터 배웠으면은 꽤 오래 배우셨나요, 쭉?
<laughs> 그쵸. 이제 그런 게 있어요. 이제 다른 선생님들한테서 배우면 그게 이제 뭐 혼나면서도 배울 텐데 엄마한테서 배우게 되면 엄마가 화를 내면 못 참는 거지.
그렇죠.
안 하겠다고 막, 예? 안 하겠다고 막 이제 막 그래서 이제 7살 때 한 3년 정도 배우다가
예. 음,
중간에 한 5년 정도를 쉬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16살부터 다시 시작한 걸로 생각하고 있어요.
음,
좀 엄마한테 혼나는 것도 싫고.
어. 네, 그렇죠.
<laughs> 예, 그래서
근데 북한에서 가야금 배우는 게 사실은 뭐 아무나 배울 수 있는 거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어머니 덕분에. 그렇죠.
그러면
가야금은 좀 우리 북한에서도 가야금은 좀 귀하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대부분 뭐 아코디언이나 기타 같은 경우는 많이 배우는데 가야금은 좀 배우는 사람이 드물고 그리고 가르치는 사람들도 또 드물고 대중적이지 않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래도 어떻게 가야금을 잘 배우셔가지고.
예, 그렇죠. 어머니가 이제 가야금을 전공하시다 보니까 그 어머니가 치는 거를 듣고 또 어머니가 출근하시면 그 들었던 거를 어머니 나가고 나서 저희 엄마가 이제 나가고 나면 출근하고 하시러 나가시면 또 이제 제가 이제 그 들었던 거를 또 따라 치는 거죠.
음, 음, 음. 어,
앞에서 치면 또 혼나니까 잘못하면 그게 아니잖아 하고 이제 혼내니까 그 잔소리 듣기 싫어서 이제 엄마가 치는 걸 듣다가 나가시면 또 그걸 반복해서 치고.
혼나니까. <laughs>
예.
그러면 음악적으로 약간 그게 듣고서 친다는 게
그랬었나 봐요. 예, 조금 그런 절대음감이 있었나 봐요.
대단한. 저는 왜냐면 저는 박치거든요. <laughs> 예.
<laughs>
그래가지고 그런 분들이 굉장히 부러워요. 그러면 아까 북한에서 교사, 유치원 교사를 하셨다 그랬잖아요.
네네.
그 학교 졸업하고 하신 거예요?
그렇죠.
음,
학교 졸업을 하고 저는 이제 그 우리대로 말하면 이제 엄마 힘으로 해가지고 이제 들어가는 거죠.
음,
예, 엄마 백으로 해가지고, 예, 여기로 말하면 백으로 해서 이제 취직도 하고 뭐 엄마 힘을 많이, 예, 엄마 힘을 많이 받았죠.
백으로. 음. 그 유치원 교사 하면은, 이제 어려웠던 거나 뭐 즐거웠던 거나 그런 거 있지 않을까요?
<laughs> 어려웠던 부분은 경제적으로 좀 어려웠죠. 북한은 그런 게 있잖아요. 아무리 일을 해도 그런 보상이 없잖아요.
그렇죠. 예.
다 이제 일을 해도 월급, 그때 당시에는 우리 때가 2000년도, 2001년, 2년도 때는 뭐 이제 월급 같은 거 없었잖아요. 없고 이제 일을 해도 뭐 그냥 다 무상이죠.
음, 음, 그렇죠.
무상으로 일하다 보니까 열심히 애들을 가르치고 싶어도 경제적으로 생활하기 힘드니까 그게 이제 조금 내 마음처럼 안 될 때가 있죠.
맞아요. 북한에서는 무보수로 일하다 보니까 배급을 안 주다 보니까 그럼 장사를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유치원 교사 하기 전에는 장사를 했었어요. 그 우리대로 말하면 이제 그 온성에서 사과를 한 15kg씩 이렇게 배낭에 메고 한 3시간, 4시간을 걸어서, 응.
음, 예. 아,
그리고 좀 우리들로 말하면 대거리 장사를 하죠.
그렇죠, 그렇죠.
예, 가져다가 이렇게 파는 거.
예. 어.
그거를 한 1년 한 것 같아.
사과 장사를 하셨어요?
예, <laughs> 사과를 하다가 또 인조고기도 날라보고 사탕 마지막에 사탕 장사하고 다 이제 딱 마감을 했죠.
저도 사과 장사를 했었어요. 응. 어,
그게 이제 목표가 있었어요. 가야금을 사고 싶어가지고.
음,
우리 때가 그 가야금이 이제 저희 이제 군에 가야금이 21줄짜리가 그게 엄청 좋은 가야금이 그때 당시 13대인가 14대인가 들어왔었어요.
네. 네.
들어와서 그 가야금을 이제 백으로 돈 있는 사람들이 이제 사게 된 거죠.
음,
근데 제가 이제 그 가야금이 너무 욕심나가지고 이제 그때 당시 한 달 장사한 거, 저 기억으로는 한 달?
음.
한두 달 정도 장사를 해가지고 그거 산 것 같아요.
오, 대단하시네요.
예, 샀어요. 예, 샀어요.
예. 교사 하기 전에 잠깐 장사를 하시고, 예.
그렇죠. 짧게.
그리고 유치원 교사를 하면은 그래도 이제 공장 다니는 사람들보다 직업은 좋잖아요. 북한에서. 예.
편하고 즐겁죠. 이게 우리인대로 여기는 유치원 교사라고 하면 그냥 낮은 그 최하의 이제 뭐랄까, 직업도 그렇고 이제 유치원 교사라고 하면 그냥 뭐 평범한 직업이지만 북에서는 유치원 교사면 잘 나가는 직업이에요.
시급, 월급, 그렇죠.
엄청 좋은 직업이에요.
그러니까요.
이게 학교 선생님들보다 더 좋은 직업이 유치원 교사였어요. 저희 때는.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유치원 교사를 서로 이제 일하기도 쉽고 이제 좀 뭔가 저도 이제 유치원 교사 하면서 조금 너무 즐거웠던 기억이 더 많아요.
예. 음, 음,
경제적으로 사는 게 조금 바빠서 그렇지 애들하고 이제 애들이 커가는 모습, 애들이 이제 막 선생님한테 이제 아침에 출근을 하면 이제 큰 운동장이 있어요.
음,
그러면 이제 저희가 정문에 제가 이제 들어서면 그 한 제가 몇백 명 돼요. 그 애들이 와 와서 인사를 하는 거예요.
음. 선생님!
막 아침이 되면 막 선생님 그 놀던 애들이 다 뛰어와서 인사를 하잖아요.
하고, 예, 예.
그 느낌이 제일 좋았던 것 같고요.
그렇죠. 네.
이제 저희는 이제 유치원이 도로변에 있었어요. 도로변에 있다 보니까 도로변에 이제 애들 씌워놓고 아침 체조를 하면 이제 아코디언도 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지나가는 사람들이 이제 볼 때 또 뿌듯함, 예. 즐거웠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유치원 교사를 하면서 즐거웠던 기억만 있더라고요.
음.
예.
근데 그렇게 교사도 뭐 직업도 뭐 괜찮고 그러다가 어떻게 하다가 탈북을 하셨어요?
저희가 이제 그 언니가 있었거든요. 저희 언니를 이제 찾으려고 이제, 그죠.
음. 언니를요?
예, 언니가 이제 저보다 이제 좀 일찍 왔어요.
음,
일찍 집을 나왔었는데 그 집안의 그런 분위기란 게 있잖아요.
음.
가족이 없으면 이제 분위기도 별로고 해서 이제 저는 이제 나와서 언니를 찾아서 그냥 언니라도 한번 찾아보자 하고 이제 길을 떠났죠.
그렇죠. 어, 음. 무작정.
뭐 떠나다 보니까 이제 근데 이제 그게 다 꾸며진 그런 브로커들의 장사 위주인 줄을 모르고 저는 이제 그렇죠.
어. 아, 그 인신매매 말하는 거죠.
그래서 엄마한테는 엄마도 저가 올 때 잘 갔다 오라고 진짜 일주일이면 오는 줄 알고 갔다 일주일이면 꼭 오겠다고 약속까지 하고 이제.
예. 음, 음.
<laughs>
중국으로 떠나신 거죠? 예.
아유, 그렇죠. 아, 옛날 기억하면 또 눈물 나네.
음. 그렇지, 맞아.
<laughs>
그러니까 언니 저번에 어떤 분은 엄마 찾으러 떠났다가 브로커한테 이제 속인 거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인신매매를 당하고 그리고 한국에 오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다소 그렇죠. 한 80%가.
근데 언니 같은 경우는 또 언니를 찾으러 무작정 떠났다가 또 근데 사실 처음에 떠날 때는 내가 한국까지 오리라고 생각을 못 하셨죠.
그렇죠. 전혀 몰랐죠.
어,
저는 이제 중국에 와서도 이제 다시 이제 북한으로 가려고 3년 동안을 중국말을 안 배웠어요. 왜냐면 그쪽에서 선생을 하다가 왔으니까 잡혀 나갔을 때 나도 모르게 중국말이 튀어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렇죠.
나도 모르게.
어, 어, 습관적으로.
즉, 본인 모르게 이제 튀어나오는 중국말 때문에 많이 고문을 당한다고 해가지고 저는 그때 당시는 애들을 가르치던 그 교육 그게 있잖아요.
네. 네.
교육 그 기본이 있으니까 중국말을 배우지 않고 그냥 이제 3년 있다가 3년 안에 이제 도망가자 이렇게 생각하고 3년을 이제 입을 다물고 살았죠.
네. 음,
입을 꼭, 예, 안 배웠죠.
어. 일부러 중국어를 안 배우고. 보통은 중국어를 배워야지 이게 도망친다거나 내가 쉽게 살 수 있는데 또 반대로 중국어를 북한에 나갈 생각으로 그러다가 어떻게 한국으로 오게 됐어요?
예, 그렇죠. 예, 맞아요. 이제 중국에서 살다가 이제 동생이 그 친구 한 살 아래였는데 뭐 동생이라 했다 그냥 친구가 됐다 이러면서 걔가 이제 먼저 이제 한국으로 동네에서 같이 살았었거든요.
음, 음, 음,
살다가 동네에서 같이 이제 뭐 왔다 갔다 하며 지내다가 이제 한국에 가겠다고 하더라고 어느 날.
음, 음.
그래서 그때 당시는 우리 한국이라는 이미지보다 남조선이라는 이미지가 더 커서서 저희가 이제 저희 엄마가 원래 태생이 중국 사람이었어요.
그렇죠. 예.
연길 사람이었거든요.
예. 교포시구나.
예, 교포였는데 또 이제 중국, 저 북한으로 온 가족이 이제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우리 이모가 이제 우리 이제 북한에 보면 계산툰 앞에 삼봉이라고 있어요.
예. 음, 네.
그 삼봉 쪽에서 저희 이모가 있는데 그 이모가 그때 남조선에 돈 벌러 간다고, 돈 벌러 갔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때 한국이란 말을 들었어요. 근데 그래도 남조선인 그 이미지가 박혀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한국이라는 거는 좀 잘 사는 나라라고 우리는 인식을 했죠.
예. 알고 있죠. 예.
한국은 잘 사는 나라고 남조선은 좀 애매하죠.
음,
정확하게 모를 그런 당시인데 얘가 한국을 간다 해가지고 그럼 한번 먼저 가봐 이래가지고 이제 가게 됐고
음. 그러면은 남조선이랑 한국이 같은 나라잖아요.
그건 몰랐었어요. 우리 때는.
그렇죠.
나는 중국에서 살면서도
나랑 똑같다. 예.
걔랑 이제 그 한족 동네에 있어가지고 이 한국 TV도 못 보고 있었으니까.
어. 북한에 있을 때 남조선은 우리 대한민국 남조선이라는 거 알고 그다음에 한국에 와서 한국이랑 아 저 중국에 와서 한국이란 말 들으니까 아 한국이란 나라는 또 다른 나라 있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했구나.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저는 이제 그 성격이 뭔가 막 알고 싶어 하는 성격은 아니에요.
나랑 좀 비슷하네요.
뭔가, 누가 뭐 해도 관심도 없어.
<laughs>
나는 딱 내가 해야 되는 데만 이제 집중을 하는 그런 건데, 한국이라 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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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사람도 또 대한이라 했다. 뭐 이런 얘기가 많이 나와서 한국, 대한, 남조선 이 분류가 어떻게 돼 있는지를 모르죠.
음.
예.
그러니까요. 예.
근데 이제 이 친구가 이제 한국에 와가지고 이제 뭐 공부도 하고 이제 못 배웠던 공부를 하고 있다고 하면서 막 자랑을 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 선이 이제 갈 수 있는 선이 이제 뭐랄까 그 안전하냐, 안전하면 가겠다.
예. 예.
또 그런 게 있잖아요.
음, 음.
이제 또 붙잡히면 안 되니까.
그렇죠.
그래도 열심히 살아왔는데.
맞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안전하다고 해가지고 그때 당시에 그냥 또 좋은 언니를 만나가지고 또 우연치 않게 이제 언니를 만나서 딱 두 명이 이제 출발을 했죠.
음,
그래서 안전하게 그래도 뭐 우리는 뭐 누구처럼 막 위험하고 그런 일은 크게 없이 안전하게 태국으로, 라오스 태국 해가지고 한 달 만에 들어온 것 같아요.
음, 음, 음. 보통 그때 그렇죠. 라오스 태국으로 해가지고. 근데 딱 왔는데, 이게 남조선인가 한국인가 이거를 어떻게 알게 됐어요?
이제 오면서 우리가 이제 태국에 이제 사람들이 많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우리가 이제 오면서 중간에 이제 한국 TV를 보게 됐어요.
음,
근데 그게 못 봤죠.
중국에 계실 때 못 보셨어요?
근데 그때 당시 봤을 때가 한국 TV는 봤지 남조선 TV는 못 봤지.
아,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laughs> 예.
<laughs> 이게 그 TV를 보고 그때부터는 조금씩 이제 이해가 되는 거죠.
예.
응? 한국이 남조선이구나, 이런 분류가 있구나 하면서 알면서 또 우리라는 게 그런 기싸움이 있잖아요.
맞아요. 어, 그렇죠.
왔는데 감옥에 있는데 사람들이 뭐 한국 얘기를 다 하는데 한국에 대해서 옹호해야지 또 한국이 남조선이야? 이렇게 또 이러면 또 우리는 그런 게 있지. 또 무시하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또, 뭐, 모르면은 또 이제 그럴까봐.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뭐 그냥 차차 뭐 당황스러운 건 없었죠.
그때,
왜냐면 이제 중국에서 조금 조금 이제 한국 이런 거는 뭐 전혀 모르는 것보다 조금씩 이제 그랬구나.
알면서. 그렇죠.
이제 처음에는 아, 남조선이랑 한국이 같은 나라구나. 이렇게 알면서 조금 조금 이제 알아오다 보니까 뭐 크게 한국에 왔을 때 충격적인 건 없었던 것 같아요.
어, 그렇죠. 음, 어,
근데 이제 조사받을 때는 얘기했었어요.
국정원 조사. 예.
네, 국정원 조사 받을 때는 한국의 제대로 된 이름이 대한인가요? <laughs> 하고 물어본 적은 있었어요.
어, 어, 정확하게 모르니까.
예. 저희는 남조선인 걸로 알았는데 남조선, 북조선보다도 이제 또 한국이라는데 한국이란 지금 생각하면 북한 뭐 이런데 한국이란 이름에 대해서 뭐 대한인가요?
음, 음, 음,
뭐 한번 물어본 것 같아요.
음.
지금 생각하니까.
그래서 뭐라고 하셨어요, 선생님이?
대한민국이라고 하죠.
어, 그렇죠.
예.
근데 사실 언니처럼 이렇게 모르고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대한민국이라고.
남조선은 아는데 대한민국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많죠. 그렇죠.
네, 그러다 오는 과정에서 알게 되는. 예.
직행으로 오시는 분들이 좀 저랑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음.
예. <laughs>
국정원에서 이제 조사를 받는 거를 잠깐 얘기를 했는데, 언니 같은 경우는 조금 남들보다 조금 더 조사 기간이나 길지 않았어요?
저는 괜찮았어요. 저는 괜찮았는데 저희 언니가 이제 머리가 좀 남들보다 좀 뛰어났었어요.
어. 어.
왜냐면
그럼 언니라고 하면 언니분을 언니가 아까 찾으러 왔는데 그 언니분을 찾았어요?
찾았죠.
어떻게 찾았어요?
또 이제 우리가 이제 북한에 돈을 보내잖아요. 돈 보내다 이제 엄마랑 연락이 돼가지고 언니도 엄마한테 돈 보내면서 이제 연락이 된 거죠.
예. 중국에서 북한으로 돈을 보내다가 연락이 됐는데 언니는 어디 계셨어요?
그렇죠.